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으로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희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열심히 놀다가 엄마를 잃은 아이가 엄마를 찾지 못해 울다가 지쳐 쓰러졌을 때 그 아이에게 기운을 주는 말이 있다면 그것은 과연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마 어디에 가면 네 엄마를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이 아닐까요? 지쳐서 더 이상 기력이 없어 쓰러져 있는 아이에게 네 엄마를 저기서 봤다라고 말하면 아마도 그 아이는 죽을 힘을 다해서 다시 일어나 엄마를 찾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엄마만이 자기의 절대적인 보호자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의 절대적인 보호자인 엄마를 잃어버린 아이처럼 그들의 절대적인 보호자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강대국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이리 채이고 저리 채여 민족 멸망 직전의 처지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스스로 그들의 보호자인 하나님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장인 오십구 장 일 절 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께서 도우시려고 해도 도울 수가 없는 깊은 죄의 수렁에 빠진 처지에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난 그들은 악한 일에 너무도 깊이 빠져 하나님을 긍휼을 입을 수 있는 자격마저 상실해졌다는 것이죠. 또 그 앞부분인 오십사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은 자식, 자식도 다 잃어버리고 남편도 다 잃어버린 과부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꿈도 소망도 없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오십육 장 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파수꾼, 파수꾼은 뭐하는 사람일까요? 적들이 쳐들어오거나 위험에 빠지게 되면 소리치고 알리는 것이 그들의 임무가 아닐까요? 그런데 그들이 다 맹인이요 무지하며 벙어리고 잠자는 자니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바벨론에게 침략을 당해 나라가 망하게 되어졌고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로 살아가야 했던 것이 이스라엘의 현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의 칠십 년간 포로 생활로 연단된 뒤에 고레스 칙령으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올 때의 일에 대한 말씀인 것이죠. 보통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것만 해결되면, 이때만 넘기면, 이 고비만 넘기면 하고 앞으로 있을 소망을 붙들고 이겨냅니다. 그런데 막상 그 문제가 해결되고 그 고비를 넘기고 나서도 비슷한 상황이 계속되거나 더 큰 난관을 만나게 되면 더욱 낙심하여 완전히 주저앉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희망과 기대를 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예루살렘 성은 기대한 것과는 달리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었고 살아갈 길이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더구나 주변 민족들은 그들이 돌아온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그들의 재건을 방해하고 억압하고 탈취했습니다. 이에 낙심한 예루살렘 주민들은 원망을 늘어놓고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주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라고 하는 그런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오늘 귀한 생명의 메시지, 오늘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오늘 그 포로되어지고 그리고 희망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은 얼마나 암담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네.
일어나십시오.
아멘.
일어나 뭐 하라고요? 빛을 발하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일어나야 될까요? 먼저 잠자는 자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요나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 요나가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셔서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라. 니느웨가 만약에 회개하지 않는다면 니느웨 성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니느웨 가서 회개하라고 외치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았지요. 왜 그랬을까요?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니느웨는 아마 아마 저 북한과 같았을지도 몰라요. 차라리 니느웨로 가는 것보다 다시스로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을 해서 다시스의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는 도중에 그는 다시스로 갈 도중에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그때 태풍이 불어서 결국은 배가 침몰 직전에 이르게 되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오늘 여러분, 사명자가 잠을 자게 되어지면 결국은 큰 풍랑을 만나게 되어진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사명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명자는 특히 주의 종에만 사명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름 모든 부름받은 모든 분들이 다 사명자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영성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다 사명자인 것입니다.
아멘.
무슨 사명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입니다.
아멘.
복음을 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잠자는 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큰 풍랑으로 인하여 요나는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디에서 왔느냐? 내가 잠을 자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내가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가다가 이런 문제를 만났으니 나를 들어 저 바다에 던지라고 합니다. 오늘 문제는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오늘 여러분, 사회적인 문제라든가 국가적인 문제, 세계적인 문제, 모든 문제는 다 우리 믿음의 자녀들, 사명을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풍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잠자는 자가 먼저 깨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어떤 자가 일어나야 될까요? 병든 자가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이 찾아갑니다. 그곳에는 베데스, 베데스다가 우물, 어, 베데스다 연못이 있는데 그것은 일 년에 한 번씩 천사가 와서 가끔가다 물을 동하게 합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먼저 그 베데스다 연못을 연못가에 뛰어들어가기만 하면 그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 거예요.
아멘.
근데 삼십팔 년 된 병자는 그 근처에만 있었지 거기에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에 찾아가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내가 여기 있느냐? 예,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침상을 들고 일어나라.
아멘.
네 자리를 털고 일어나라.
아멘.
그때 그는 일어났습니다.
아멘.
무엇 때문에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일어나라고 하니까 일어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어떤 질병이 걸렸든 간에 예수님이 네 믿음대로 낫다 하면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그 즉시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서 어떠한 질병에 걸렸든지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믿음의 역사는 병든 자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멘.
의인의 간구는 역사 힘이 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 병든 자가 있다면 오늘 육적인 질병이든 정신적인 질병이든 영적인 병이든 여러분 일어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쿰! 달리다 쿰! 일어나라는 거예요. 쿰이라는 것은 일어나라는 거예요. 죽은 자가 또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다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자가 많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어지면 사대 교회가 그랬습니다. 일곱 교회 중에 사대 교회가 실상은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교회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그곳에 죽지 않는 몇 성도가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모든 사람들이 다 영적으로 죽어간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 순복음영성교회 주님의 귀한 자녀들은 여러분 다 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죽은 자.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나사로라는 인물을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께서 그곳을 찾아가시기 전에 어떠한 상황인지 여러분 아시죠? 나사로가 죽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빨리 와서 우리 오라버님을 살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곳에 가지 않으셨고 다른 마을로 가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 다음에 나사로가 죽은 지 삼 일이 되어서 냄새가 날 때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고 더 이상 살릴 수 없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잠자는 자를 깨우러 가자, 나사로를. 아니 예수님 지금 잠자는 자를 깨우러 가자니요. 나중에 가보니까 나사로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 오라버니가 죽어서 슬픔에 젖어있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 조금만 여기만 계셨더라도 우리 오라버님이 죽지 아니하였으리라. 왜 예수님 빨리 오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할 때에 네가 나를 믿느냐? 그리하면 영광을 보이리라.
아멘.
네 오라버니가 살리라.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말을 들었던 마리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옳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날에 우리 오라버니도 살 것을 저도 알고 믿습니다.
아멘.
아니다. 지금 네가 믿기만 하면 살아나리라.
아멘.
지금 믿기만 하면 일어나리라.
아멘.
지금 믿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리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시면 역사가 일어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슬피 통곡하시면서 우셨습니다. 예수님이 우실 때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나사로를 사랑하였는지, 얼마나 마리아를 사랑하였는지 저렇게 예수님이 우시고 계시지 않느냐. 우리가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나 여러분 세상적인 생각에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문제가 아니었죠. 예수님이 그가 더디 믿는 것을 보고 탄식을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지금 믿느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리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믿음으로 행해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직접 현장에 찾아가십니다.
그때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미 죽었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사흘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진작 오셨어야죠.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저 돌을 옮겨 놓아라. 돌을 옮겨 놓은 순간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잠자는 나사로야 일어나라.
아멘.
말씀 한마디에 나사로는 살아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을 믿으시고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아멘.
일어나십시오.
아멘.
일어나는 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좀 더 강력한 겁니다. 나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빛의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빛은 어디에서 말씀하시느냐? 창세기에 나와 있는 빛이에요. 이 빛은 오르라고 얘기하는데 이 오르라는 단어는 뭐냐? 첫째 하나님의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씀.
아멘.
빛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처럼 너희들의 빛이 되어져서 모든 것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선한 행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성령의 빛을 통해서 저들이 어둠에 역사하는 악한 것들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여러분들은 빛이, 그러나 여러분들의 빛보다 하나님의 빛이시기 때문에 그 빛을 여러분들이 받아서 반사하는 거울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다 보면 여러분들 얼굴이 되게 밝아요.
아멘.
그죠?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요.
아멘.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다. 또 기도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얼굴이 환해. 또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을 보면 저만 그렇지 다른 목사님들 보면 그냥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 나는 그냥 별로 그렇게 얼굴이 먹고 그래요. 그죠? 그렇게 빛나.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믿으시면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아멘.
모세가 어땠습니까? 모세가 사십, 사십 일 동안 여러분 기도하면서 십계명을 받아왔을 때 모세의 얼굴을 쳐다볼 수 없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여러분 수건을 가렸단 말이에요. 얼굴에 빛이 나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빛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성령의 빛을 받은 사람은 여러분 빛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자분들은 화장 안 해도 괜찮아.
아멘.
성령 충만하면 돼요.
아멘.
성령 충만하면 얼굴에 빛이 나요.
아멘.
그래서 그냥 젊은 우리 이제 이렇게 결혼할 그런 젊은 저기 우리 뭐라 그래야 돼? 우리 자매님들은 하여튼 성령 충만해야 돼.
아멘.
성령 충만하면 하여튼 좋아하는 남자들이 막 줄줄줄 따라다녀.
아멘.
화장 안 해도 그냥 너무 좋은 거야. 그 빛이 좋은 거야.
아멘.
향기가 나.
아멘.
어? 여러분 향수 안 뿌려도 돼. 그럼 누구만 예수님의 향이 나.
아멘.
향기, 향기. 어? 예수님이 응? 다니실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오라고 하지 않아도 그냥 오잖아요. 여러분 꽃도 살아있으면 어때요? 벌이 날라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 나비가 날라오잖아요. 근데 죽은 것은 날라와요, 안 날라와요? 냄새, 향기가 안 나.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살아있어요.
아멘.
영적으로 살아있으면 향기를 맡기 위해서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일어나 빛을 발하라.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이 왜 그랬느냐? 내 빛이 이르렀다는 거예요.
아멘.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내 위에 임하였다는 거예요.
아멘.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우리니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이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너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이제 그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삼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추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자, 오늘 보세요. 오늘 들어오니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오늘 나라들이 누구 빛으로? 여호와의 빛으로. 그리고 왕들은 비추는 데 광명으로 나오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음을 부지런히 전도도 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면 귀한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빛으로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 교회는 빛이에요.
네.
교회는 여러분 예수의 빛이 있는 곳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곳이 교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아멘.
이곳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아멘.
그래서 뭐 해주신다? 구원해 주신다.
아멘.
영생을 주신다.
아멘.
축복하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와 복을 주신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왜 그렇게 되어졌어요? 하나님이 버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방신을 두려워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의 뜻과 자기의 주장과 자기의 어떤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몇 번씩이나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희들 그렇게 하면은 절대 안 된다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경고하고 경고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어때요?
병아리가 암탉에, 암탉의 그 날개 품 안에 있으면 좋은데 떠나는 거예요. 다시 또 불러 모으면 또 떠나고 또 다시 불러 모으면 또, 호세아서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여러분 그 창기를 데리고 와가지고 잘 씻기고 먹이고 입히고 그래서 잘 해가지고 어? 여러분 호세아하고 같이 결혼하게 하나님 하셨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창기야. 또 나가는 거야. 또 나가. 또 깨끗이 씻겨놓고 또 돈을 줘가지고 다시 사서 와가지고 또 그래. 근데 여러분 호세아서에 보게 되면 여러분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아니 그런 여인, 더러운 여인을 왜 그렇게 하나님은 자꾸 그렇게 또 불러고 또 부르고 또 부르고 또 깨끗이 시키고 또 값을 주고 또 사고 또 사고. 근데 여러분 이걸 구속사적으로 말한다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우리를 이 세상에 예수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셨지만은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은 하지만은 우리가 입으로만 하지 마음에서 멀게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너를 자녀라고 여겼고 너는 자녀라고 하지도 않고. 마치 여러분 송아지가 여러분 뭐예요? 어? 그, 그 송아지 우리를 떠나는 것처럼 얼마나 모으려고 해도 또 떠나고 또 떠나고. 그래서 소는 여러분 송아지는 구유를 아는데 내 백성은 내 구유를 모르는구나. 내가 너를 얼마나 찾고 내가 얼마나 너를 기다리고 있는지 아느냐? 그게 누가복음 여러분 십오 장에 나와 있는 말씀. 탕자가 다시 돌아오니까 그 아버지가 얼싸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복음 새 씨를 씻겨주시잖아요. 가락지를 끼워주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잔치를 대설해 주잖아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지금 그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너희들이 떠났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다시 돌아와. 내가 너에게 일으켜 세우리라. 그리고 내가 너는 세상의 빛을 비추고 그리하고 너희는 어떻게 해? 그런 삶을 살면 수많은 많은 사람들을 떠났던 사람들, 그리고 너에게 원수가 되어졌던 적들, 그러나 그 적들이 너를 돕는 자가 되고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너의 우편에 서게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오늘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어나 빛을 발하라.
아멘.
그럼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삶은 뭘까요? 첫째는 말씀의 삶을 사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도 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두움이 자기의 것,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봐 빛을 미워했다 그랬어요. 말씀이 누구십니까? 말씀이 예수님입니다. 말씀이 누구십니까? 말씀이 오신 분이 예수님이셔요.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말씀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 계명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시는 분들이 바로 빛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과 관계없는 삶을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 하나님 창조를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하와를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는 마귀의 말을 듣다 보니까 결국은 죄가 들어오게 되어지고 죄는 어둠이 들어오고 어둠은 죄요, 죄는 사망을 낳게 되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돌이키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전에 있었던 에덴 동산 같은 그러한 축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 영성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